안녕하세요. 소년농부 현우입니다. 제가 드디어 유럽에서 경북 농업 청년리더 양성, 교사학생 역량 강화, 글로벌 현장실습 교육을 마치고 한국으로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와우!
그리고 영상이 올라가는 오늘은 십일월 십일일입니다. 다들 빼빼로 주고받으셨나요? 저는 하나 받았습니다. 엄마한테. 하지만 모두들 오늘이 농업인의 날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한문으로 흑토라는 글자가 열 십자와 한일자가 합쳐진 모양으로 보여서 숫자 십일자가 두 번 들어간 십일월 십일일이 농업인의 날로 지정됐다고 합니다. 농업 인구가 이백삼십일만 오천 명에 달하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농업인의 날엔 우리 밥상에 올라오는 맛있는 농산물을 만들고 계신 농업인들의 노고를 한 번쯤 되새겨 보았으면 합니다. 절대 제가 여자친구가 없어서 그런 거 아닙니다. 조만간 새로운 영상으로 금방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